안녕하세요. 갤러리하우스 강기훈 과장입니다. 오늘은 용인 포곡읍에 있는 대단지 타운하우스로 구성된 전원주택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분양정보 알아보시면 사진과 같이 대단지로 구성돼서 이미 많은 세대가 거주하고 있는 단지고요. 남은 분양 매물 수가 얼마 남지 않아서 서둘러 나오셔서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기반시설로는 도시가스가 들어와 있고 상수도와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게 됩니다. 대단지인 만큼 단지 내 CCTV와 가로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거주하시는 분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이 단지는 A부터 G까지 다양한 타입이 준비되어 있고 현재 영상으로 만나실 샘플하우스는 D타입으로 대지 총 면적 61평과 연면적이 33평으로 분양가는 5억 초중반대로 형성되어 있고요. 그 외 남은 필지와 타입에 따라 건축 및 금액도 상이하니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집 내 외부 영상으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확인하실 곳은 외부 조경인데요. 펜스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옆마당에 자갈이 깔려있는 모습입니다. 뒷마당으로는 펜스와 잔디로 마감된 모습인데 생각보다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어서 활용하기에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현관은 포치 시공되어 깔끔한 모습이네요. 이어서 전실 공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실 공간은 왼쪽에 키 큰 신발장 3칸 띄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시공되어 있습니다. 외출 전에 용모 확인 가능한 활용도 높은 전신 거울로 실용성을 높인 모습입니다. 다음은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은 바닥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원목 스타일의 아트 월로 모던함을 살린 느낌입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외부 잔디마당으로 진출이 가능한 전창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확인하실 곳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은 4인용 식탁이 놓여질 공간 충분해 보이는 모습이고요. 디귿자 구조의 형태의 주방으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상부장, 하부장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3구 인덕션과 후드 기본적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연출형으로 냉장고 공간 확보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식기세척기도 연출용으로 주방 사용하시는 동선에 따라 짜임새 있게 맞춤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계단 옆으로 다용도실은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1층 화장실은 세면대와 양변기, 원목 수납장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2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첫 번째 방입니다. 먼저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이면창을 시공하여 환기와 채광에 충분히 신경 쓴 모습입니다. 넓진 않지만 자녀들이 쓰기에 방 크기에는 적당해 보입니다. 다음으로 2층의 두 번째 방인 메인 침실을 확인하시겠는데요. 메인 침실인 만큼 굉장히 공간이 넓게 나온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었습니다. 벽면과 창틀은 연출용이지만 영상과 같이 시공한 모습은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게 만드는 모습입니다. 방 옆으로 슬라이드 중문을 지나면 드레스룸이 나옵니다. 드레스룸 공간 넉넉히 확보되어 있어서 의류 수납에 있어 아주 용이하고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가운데 아일랜드장도 잘 비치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2층 욕실인데요. 샤워부스가 있어서 건습식 용이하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환기창도 따로 시공 잘 되어 있고요. 2층 욕실은 계단 옆으로도 진입이 가능하고 드레스룸에서도 진입이 가능한 신기하게 나온 구조의 욕실인데요. 원하시면 한쪽은 막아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안내드릴 곳은 욕실인데요. 2층과 마찬가지로 샤워부스가 시공되어 건습식에 용이하며 기본적으로 원목 수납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3층 계단 옆으로 좁지만 실용성 있는 원목 수납장이 길게 나와 있는 부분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3층 방입니다. 2층 방과 비슷한 구조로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면창을 시공하여 환기와 채광에 신경을 쓴 듯한 모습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확인하실 공간, 폴딩 도어 열고 들어가시면 발코니 공간이 나오는데요. 아이들 놀이방이나 혹은 휴식 공간으로 활용 가능하게끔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혹시나 방이 더 필요하시다면 건축 시 일반 방으로 건축 가능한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용인 포곡읍에 있는 전원주택 알아봤고요. 주변 교통정리 한번 안내 드리겠습니다. 인근 버스정류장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농협 하나로마트 자차로 5분 위치해 있고요. 초중학교는 셔틀이 운행 중이고요. 고등학교는 도보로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이나 가까운 지하철역인 둔전역은 자차로 7분 정도면 갈 수 있기 때문에 생활권은 좋은 입지라고 생각됩니다. 네, 이상 오늘 안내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궁금하신 점 별도로 문의 주시면 조금 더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